품질 좋은 농수산물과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을 파는 공영홈쇼핑 아임쇼핑이 문을 연 지 1년이 됐습니다. 저렴한 수수료로 어업인과 수산산업인의 부담은 덜어주고 안정적인 유통채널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FBS에서 첫 돌을 맞은 공영홈쇼핑에 다녀왔습니다. 수협과 농협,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출자해 설립한 공영홈쇼핑이 지난달 말 개국 1주년을 맞았습니다. 업계 최저 수준의 저렴한 수수료와 공정한 참여 기회 제공으로 수산인들의 꿈을 실현하게 해준 공영홈쇼핑은 1년 만에 매출 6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. 그동안 공영홈쇼핑에서 판매된 수산물은 갈치와 오징어 등 103개 제품, 판매 수량은 57만 세트로 총 매출액은 262억 9,600만 원에 달합니다. 수산 제품 중 제주 은갈치와 굴비, 고등어 복합 상품이 38,551개 세트가 판매돼 소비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었고, 통영 자연산 바다장어와 영광 법성포 참맛굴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
올해 7월 말까지 146억 원의 매출을 달성을 하였습니다. 하반기에는 회원조합 상품에 많은 그런 회원조합 상품들이 개발이 돼서 공영홈쇼핑을 통해서 새로운 판로 개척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
수협중앙회는 정부의 수산물 소비 촉진 지원 사업과 관련해 올 하반기 13개 수산 상품을 선정하고 공영 홈쇼핑에 런칭할 계획입니다. 특히 13개 상품 중 5개를 회원조합 상품으로 선정하고 마케팅과 새로운 유통판로 개척에 도움을 주는 만큼 회원조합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.
저희는 열려 있습니다. 열의를 가지고 저희 쪽에 연락을 해 주시면 그러면 상품화할 수 있도록 마케팅 활동 지원을 해드릴 거고, 또 많은 그런 매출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판로 개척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드리겠습니다.
수협은 앞으로도 공영홈쇼핑과 함께 어업인과 수산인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FTA와 김영란법의 시행으로 시름에 빠진 어촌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.